가주어 진주어죠. 그러니까 that은 what으로 바꾸면 안 되겠습니다. 이게 수동태니까 뒤에 목적어를 쓸 수는 없잖아요. 이 진주어입니다. 그 다음 얘도 또 진주어고요. 얘도 진주어고요. 이렇게 세 개가 다 병렬 이루고 있죠. 얘는 마찬가지로라는 뜻입니다. 그 여기 has caused 목적어 to동사가 있죠. cause 목적어 to 동사. 이 that도 접속사입니다. that절 안에 바로 이렇게 삽입된 것이 있기 때문에 이 that은 생략이 안 돼요. 목적어 절이지만 생략이 안 됩니다. 주어, 동사 이렇게 나아갈 때 capable of ing는 able to 동사로 바꿔도 돼요. able to touch 해도 됩니다. 이 대동사죠. 앞에 있는 touch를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is 쓰면 안 되고 does로 쓰십시오. 그 다음에 여기 of와 또 of, occasionally even of 이렇게 세 개가 또 병렬 이루고 있죠. 중간에 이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좀 어색하지만 아까 여기도 그랬듯이 작가 이렇게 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받아들이십시오. 사형식 누구에게 무엇을. 얘는 이제 관계부사 대용처럼 쓴 건데 뒤에가 완전하죠. 얘는 재귀용법입니다. 없으면 안 돼요. 그리고 얘는 tradition을 부연 설명하는 주격관대고요. 뒤에 동사가 단수죠. 얘는 pp로 돼 있고 basing이란 건 본 적이 없잖아요. 읽으면서. 다 based on입니다. 그리고 얘도 앞에 있는 cooking을 부연 설명하는 거죠. 요 하이픈 안으로 들어가서 그 cooking이니까 단수. 그럼 주어는 cooking이고 동사 여기 있죠. 수동태. 그래서 어법을 내면 낼 수는 있어요. 대동사도 있었기 때문에. 내용 한번 볼까요? 전통적으로 받아들여지죠. 음악은 예술이고요. 그림도 예술이고요. 연극도 예술이고요. 문학도 마찬가지고요. 한 세기 이상은 이제는 영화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다 예술이래. 요리는 왜 아니에요? 작가는 요리도 예술인 걸 쓰고 싶은가 봐. 요리입니다. 요리의 본질적인 기능 있죠. 영양분을 제공하는. 유발해요, 우리를 까먹게. 손에서 위대한 요리사의 손에서요. 식사라는 게 우리를 감동시킬 수도 있다. 사랑 노래가 그러는 것처럼, 우리를 감동시키는 것처럼 우리한테 즐거움을 주고 때때로는 심지어 우리를 분노로 이동시키기도 한다라는 걸 종종 까먹게 한대요. 그러니까 영양적인 기능에서만 보자면 이런 기능을 하는 걸 까먹게 되는데 뭐뭐 하는 정도까지죠. 그 요리라는 게 스스로를 전통으로부터 분리시키는 정도까지, 즉 분리시키는 한. 전통이라는 건 열심히 노력한대요. 요리한테 지위를 부여하는 건데 장인의 거래나 기술 같은 거에 지위를 부여하고자 하는 거죠. 반복에 기초를 해서.
그리고 얘도 뭐뭐 하는 한입니다. Insofar as 요리의 목적이라는 게 자극하다. 감정을 자극한다는 것은, 아, 감정을 자극한다는 것의 한, 아, 뭔 소리야. 요리의 목적이라는 게 감정을 자극하는 것인 한, 요리라는 건 그거 하나로는 예술들 사이에서 자극하잖아요. 모든 감각을 한 번에. 그 요리는 배제될 순 없죠. 그 예술의 동료로부터. 그러니까 예술로부터 따로 뗄 수 없다는 얘기죠. 이게 주제문이에요. 한 번 더. 음악, 그림, 연극, 문학, 영화 다 예술이잖아. 요리는 왜 아니니? 그러니까 요리라는 게 영양분을 제공한다는 본질적 기능이 우리를 좀 까먹게 하던데 요리가 우리를 감동시키기도 해. 사랑 노래처럼 즐거움도 주고 분노도 일으키잖아. 그게 전통으로부터 스스로를 분리하려고 하는 한 전통이라는 건 그걸 그것에 지위를 부여하고 싶어해요. 장인의 거래나 기술 같은 거. 뭐 이거를 거래라기보단 직업이라 봐야겠네. 장인의 직업이나 기술 같은 지위를 부여하고 싶어 하죠. 반복의 기초를 통해서. 반복을 기초로 해서. 그러니까 전통은 지금 요리를 예술로 보진 않는 거지. 근데 거기서부터 분리되는 정도에서 그리고 그 목적이라는 것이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것에 한, 이 뭐라고 해야 돼? 이 말이 잘 안 나와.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것인 한, 뭐뭐 하는 한이니까 감정을 불러일으킨다면, 에이, 이렇게 해 그냥. 요리의 목적이라는 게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것이라면 요리라는 건 많은 예술들 사이에서요. 요리 하나로 모든 감각을 자극하잖아. 한 번에. 그러니까 요리는 예술의 동료로부터 배제될 수는 없죠. 이건 예술이니까 예술이라고. 요리도 예술이라고. 됐죠? 네. 이게 네 문장이기 때문에 짧아서 삽입은 못 내고요. 순서도 좀 어렵죠, 지금. 이게 주제문이니까 뭐 어법 아니면 어휘추론, 그 다음에 대의파악 유형인 주제 제목 요지, 얘가 애초에 함의추론이니까 그건 힘들고, 주제 제목 요지 주장, 그 다음에 말했던 어휘추론, 빈칸 추론, 빈칸 여기 주면 좋죠. 그리고 요약문 등 다양하게 출제는 가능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